한 찬양의 가사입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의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찬양 그가 오신 이유, 바로 그 가사의 일부분입니다. 이 땅에 임한 죄를 해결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시어 이 땅의 죽음과 또한 어둠의 권세를 생명과 빛으로 바꾸어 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곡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은 이러한 이유로 이 땅을 향하셨고 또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제자들에게 알게 하여 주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앞에 마태복음 16장 21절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그리고 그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으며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 그와 함께 3일 만에 살아나실 부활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것은 그간 제자들과 함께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첫 번째 수난에 대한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처음 듣게 된 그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또 그로 인해 그들은 당황하게 되었고 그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들에겐 큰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오랜 시간 함께 하였고 또 아픈 이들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죽은 자까지도 살리시는, 그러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실 것으로 여기며 예수님을 따라 나아갔는데, 이렇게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그들이 듣게 되었던 것이죠.
다급한 나머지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의 이 말씀에 항변하게 됩니다. 상당히 감정이 격한 상태로 예수님, 그리하지 마십시오. 이 일이 결코 예수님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스승과 제자가 바뀐 것과 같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훈계하듯이 예수님이 지금 잘못 생각하셔도 한참 잘못 생각하고 계시다고 이렇게 베드로는 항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항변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바람과 또 귀신을 꾸짖으실 때 쓰셨던 말과 같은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지금 꾸짖듯이 아마도 씩씩거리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일종의 항의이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여기까지 같이 오게 하셔놓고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면 자기들은 어떻게 되느냐고 일종의 억울함을 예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길을 막으려 하는 베드로를 책망하시게 됩니다. 그에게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나무라시게 됩니다. 오늘 처음 말씀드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이 땅 백성들을 섬기시며 그들로 영원한 생명과 그리고 구원을 갖게 하시고자 오신 그 목적을 베드로는 생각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또 보여주신 그 모든 능력을 통해서 세상을 해방시키고 또 구하려 주실 것을 그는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또 요한이 주의 영광 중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요구하였던 것처럼 베드로 역시 예수님으로 인한 세상의 세상적 영광과 또 그로 인한 자신의 그 민족 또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제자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 완전히 이해를 하지 못하였으며, 그래서 예수님의 이 수난에 대해 들었을 때 그들은 심한 혼란과 불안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3년여의 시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하였는데 또 예수님의 그 능력과 많은 사역들을 보았는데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알지를 못할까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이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며 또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며 신앙생활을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신 것처럼 사람의 일, 또 그 사람의 영광과 안위만을 생각하고 있는 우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생각하지만 정작 주님의 이 뜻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것을 위해 힘쓰지 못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때때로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는 예수님의 질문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칭찬을 들었던 이 베드로가 금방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 막아서는 것과 같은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때가 있는 것이지요. 신앙생활을 하며 갖게 되는 영광은 마음으로 허락하면서도 고난은 안 된다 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니신지요. 오늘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과 함께 한 산에 올라가시게 됩니다. 우리가 변화산이라 부르는 본문의 높은 산으로 올라가시게 됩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산을 오르시는데 예수님은 올라가신 산, 그 제자들의 앞에서 그들에게 놀라운 광경을 보여주시게 됩니다. 함께 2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희어졌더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셨습니다. 그리고 옷 또한 빛과 같이 희어지시게 됩니다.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이동하시어 높은 곳까지 함께 가신 예수님의 그 모습이 아니라 마가복음 9장 3절의 말씀처럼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고 또 희게 할 수 없는 그 모습으로 예수님은 변하시게 되셨던 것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 역시 하나님을 만나 또 두 돌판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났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론과 또 온 백성들이 그 모세를 보면서 두려워하였지만 그 빛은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에게 투영된 것으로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을 때는 그 빛이 가리워지는 그런 빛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빛은 그 얼굴뿐만 아니라 그 옷을 투과하여 나올 정도로 강한 빛이었고, 또 이것은 예수님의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진행되어진 그 영적인 변화임을 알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의 눈에 보이는 또 다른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구약의 인물이었던 모세와 엘리야, 예수님은 그들과 더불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계셨습니다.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 9장 31절은 예수님께서 이들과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셨다 전하여 줍니다. 이 별세의 원어적인 의미는 엑소더스, 출애굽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면서 양의 피로 인해 구원을 받았듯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으로 인해 성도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 영광스러운 광채 속에서 이렇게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자신의 고난과 또 그 죽음에 대해서 나누셨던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왕들은 자신들이 가진 그 영광과 권세를 누리면서 세상적인 성공과 정복 또 그 즐거움에 대해서 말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셨습니다. 제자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것과 같이 온 세상 또 온 우주의 왕으로서 그 영광의 광채가 절정에 달하는 순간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것이 수치스럽고 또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예수님에게는 이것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이요 또한 가장 영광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또 물과 피를 흘리시는 이 일이 예수님에게 있어 가장 기쁨의 절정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이러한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 주시려 높은 산, 변화산으로 오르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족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예수님께서 앞으로 받으실 고난을 통해서 이 영광을 향하여 나아가고 계심을, 그러기에 그들 또한, 제자들 또한 예수님과 같이 이로 나아갈 것을 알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5절 말씀은 이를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 말씀합니다. 빛난 구름 사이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 만왕의 왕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인 동시에 이사야 42장에서 말하는 고난받는 종임을, 다시 말해서 이방 땅에 공의를 베풀고 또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보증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를 알게 하시려 제자들과 이렇게 산에 오르셨고, 또 그러기에 제자들에게 있어 이 변화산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배움의 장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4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이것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제자 중 한 명이었던 베드로의 말로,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 이 산에서 더 머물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막 셋을 지어서 그곳에 거하며 산 위에서 더 머물 것을 예수님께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오랫동안 그곳에 있고 싶었습니다. 오랜 시간 놀랍고 황홀한 이 순간 속에서 만약 그렇게까지 안 된다면 다가올 초막절까지라도 그곳에 거할 것을 요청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신비하고 장엄한 그 영광에 압도되어서 앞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기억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9장은 베드로가 이 말을 하면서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말씀합니다.
횡설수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눈앞에 펼쳐진 이 체험에 도취되어서 모든 것을 잊고 거기에만 심취되어 그저 그 속에 있기만을 그는 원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우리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그들 역시 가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하셨던 것이죠. 그들이 오늘 본 것과 같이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며 고난을 받으시고 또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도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며 예수님과 함께 가며 또 그의 말씀대로 따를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이 길을 가겠습니다 하는 결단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이 변화산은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받아 이 결단으로 나아가는 결단의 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에게는 앞서 보았던 모세도 엘리야도 없었으며 그들이 따라야 할 뿐 두려움에 엎드려 떨고 있는 그들에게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예수님만이 계시는 것입니다. 한 분 예수님과 그들은 이제 산 아래로 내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예수님과 산을 내려갑니다. 산을 내려가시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당부하시게 됩니다. 비록 굉장히 놀라운 이 일이었지만 변화산에서의 이 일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인 십자가 사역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부활의 그때까지 이 일을 함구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산에서 본 엘리야에 대해 묻는 제자들에게 대답하시며 역시 자신의 고난과 또 그 수난에 대해 그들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들 곁에 왔던 세례 요한이 서기관들이 말하는 예언되어진 엘리야이며 또 그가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예수님 자신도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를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사역의 길로 묵묵히 나아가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우리의 변화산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변화산을 향해 우리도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나눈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사역에 온전히 동참하지 못하고 또 힘쓰지 못하며 또 우리의 편함과 안위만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은사만을 바라고 거기에 거하려 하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외면하고 등한시하려 할 때가 많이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이곳 우리의 변화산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제자들과 같이 우리에게 주님의 길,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며 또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주와 함께 걸어갈 그 결단을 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주의 고난에 동참하는 용기와 담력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그리고 힘써 우리의 변화산으로 여러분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변화산은 높은 산, 다시 말해 높고 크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임하시는 예배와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가 바로 우리의 변화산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또 능력과 목적 안에서 드리는 우리의 셀 모임, 또 오늘부터 시작되는 행복 모임의 자리가 우리의 변화산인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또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그 자리가 우리의 변화산인 것입니다. 모세를 부르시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시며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게 하신 우리의 불타는 떨기나무 앞으로, 또 지친 엘리야 선지자에게 물과 떡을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로 다시금 사명의 자리로 가게끔 힘을 주신 우리의 로뎀나무 아래로 우리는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trail 러닝이라고 아십니까? 조금 생소한 단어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트레일은 즉 사람이 다니는 포장이 되지 않은 도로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도심을 벗어나서 산길과 숲길, 또 들판과 같은 자연 속을 달리는 운동이 러닝, 그 운동이 바로 트레일 러닝입니다. 산을 걸어서 등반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렇게 산길을 뛰어서 가는 운동이라 쉽지 않은 운동이 바로 트레일 러닝입니다. 이 운동을 하시면서 또 운동을 하시는 분이 쓰신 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책 중에 한 일부분입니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경사가 거셀수록, 노면이 험할수록, 고도가 높을수록 심장은 빠른 속도로 뛰고 다리는 추를 단 것처럼 무거워진다. 그에 따라 얼굴은 달아오르고 호흡은 거칠어진다. 산을 달릴 때 중요한 건 속도만이 아니다. 시작한 곳에서 끝까지 얼마나 지치지 않고 달렸는지도 중요하다. 당장이라도 이 질주를 멈추고 싶다. 중력을 거슬러 산을 달리는 건 아무래도 힘든 일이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서 멈출 수 없다. 이제는 안다. 힘들어서 좋았다는 걸, 쉽지 않아서 좋았다는 걸, 힘들어도 쉽지 않아도 멈추지 않고 조금씩 오르고 오르다 보면 산등성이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것이고 모든 것을 용서할 멋진 풍경도 펼쳐질 것이고 지나온 길들을 돌아보면서 뿌듯해할 것이고 또 그러다 길게 잘 뻗은 내리막이라도 만난다면 다시 모든 걸 잊고 달려볼 거란 걸. 힘들고 지겹고 그만하고 싶기도 하지만 결국 나한테는 이것만큼 좋은 것이 없다는 걸. 여러분, 이 글처럼 산을 오르는 것이 쉽지 않듯 주님의 길에 함께하며 우리의 변화산을 향해 오르는 것이 힘겹게 여겨질 때도 있으실 것입니다. 사람들의 무시와 또 그 천대 속에 그 길이 힘든 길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동시에 그 길은 하나님 아버지 그 영광의 빛 앞으로 나아가는 것으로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것만큼 좋은 것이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올라가 죄와 어두움 속에 사는 이 땅과 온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그 은혜와 영광의 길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은 힘들지만 너무나 좋은 길이요, 또 힘들다 하더라도 또 쉽지 않다 하더라도 꼭 가야 할 우리의 사명을 확인하고 깨닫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책에 또 다른 한 부분이 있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을 향한 마음만으로는 산에 오를 수 없다. 그렇게 절박하게 오른 산에서 내려와야만 우리는 다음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야 자신이 경험한 산의 시간을 세상에 전하며 무채색의 일상을 살아가는 누군가에게 또렷한 희망과 용기를 건넬 수 있다. 할 수 없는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삶을 말할 수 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산행은 from home to home, 집에서 집으로라는 말이 있다. 살아있는 동안 늘 산과 함께 할 수 있는 삶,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이 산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아닐까. 여러분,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계속 머물기를 바랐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올라갔던 그 변화산에서 이제 내려와야 하는 것입니다. 내려가 지금 우리의 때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때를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길을 막으려 하는 베드로를 책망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라갔던 우리의 변화산, 우리의 예배와 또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서 깨달은 주의 뜻과 그 사명을 내려온 그곳에서 전하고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과 또 그 영광을 보이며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과 사랑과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의 증인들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 제자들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주의 이 영광을 깨닫게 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하시며 이 땅의 참 소망이요 구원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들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을 인도하시어 주님께서 나아가신 그 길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영광과 소망의 증인들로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이 은혜의 자리, 우리의 변화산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사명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 힘써 주님의 사랑과 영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자 항상 깨어 준비하는 믿음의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